급성심근경색 판정 받는 것도 전체 심혈관 질환의 한 10% 정도로 어려운데 그중에서 중대한이라는 판정을 받는 거는 거의 뭐 1% 이하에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예요. 이걸 거의 로또라고 보시면 돼요. 중대한 뇌졸중과 더불어 중대한 급성심근경색증으로 돼 있다 그러면 이거는 거의 보장을 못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이걸 과대 광고를 하면 안 되는데 금액만 강조해요. 오늘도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CI보험 중에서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해요.
아하. 네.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이라 함은 관상동맥, 심장동맥의 폐색으로 말미암아 심근으로의 혈액 공급이 급격히 감소되어 전형적인 흉통의 존재와 함께 해당 심근 조직의 비가역적인 괴사를 가져오는 질병으로서 발병 당시 다음 두 가지 특징을 모두 보여야 합니다. 첫 번째, 전형적인 급성 심근경색의 심전도 변화가 새롭게 출현. 2. CKMB를 포함한 심근효소의 발병 당시 새롭게 상승. 말이 어렵죠.
지금 리액션을 잃었어요.
예, 우리나라 말인데 어렵죠.
비가협 뭐 약간 이런 거 있던데 <laughs> 들어도 모르겠네요.
예. 근데 사실 여기 특징은 뭐냐면 일단 급성 심근경색증인데 심장병이거든요.
네.
근데 심장병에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의 심장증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천천히 오게 되는 만성 심장병인 협심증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협심증은 급성 심근경색은 포함되지 않아요. 얘는 급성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런 협심증은 보장해주지 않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일단 급성 심근경색증이면서 이게 중대한이란 거란 말이에요.
네.
그 중대한의 특징이 뭐냐? 심전도 변화. 그 심전도 변화가 새롭게 있어야 되고 and.
And.
예, 또는이 아니고 and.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laughs> 예.
약관. 네.
효소의 발병 당시에 변화가 있어야 된다. 효소 수치가. 그 2번 항목에 보면은 안정 협심증, 불안정 협심증, 변형 협심증, 협심증이잖아요.
네. 네.
요거를 포함한 모든 종류의 협심증은 보장에서 제외됩니다. 보장 범위가 넓은 건 제외가 된다는 얘기고요.
네.
그다음에 혈액 중 심장 효소만으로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을 내린다든지 심전도 검사만으로 내릴 수가 없다라고 쭉 나와 있잖아요. 어느 특정 한 검사만 가지고도 급성 심근경색증 판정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어려운 것도 받을 수가 있지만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은 이 모든 검사를 다 포함해서 두 가지의 정상적인 수치, 심전도 변화하고 효소 변화 수치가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급성 심근경색 판정 받는 것도 전체 심혈관 질환의 한 10% 정도로 어려운데 그중에서 중대한이라는 판정을 받는 거는 거의 뭐 1% 이하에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예요. 이걸 거의 로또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거를 가지고 내가 심장 질환을 완전히 다 보장받고 있다고 안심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렇죠.
중대한 뇌졸중과 더불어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으로 돼 있다 그러면 이거는 거의 보장을 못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연락을 주셔가지고 내 보험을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 실제로도 이제 그렇게 보험에서 안 주기 위한 조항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왜냐하면 CI보험 자체가 사망보험금을 떼주는 거거든요.
네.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이걸 과대 광고를 하면 안 되는데 금액만 강조해요. 8천만 원 드립니다. 그러면 혹 해가지고 가입을 하잖아요.
당연히 가입하고
근데 받기는 되게 어렵잖아요. 이런 거보다는 조금을 받더라도 넓게 받을 수 있는 걸로 하는 게 보험의 진정한 목적이 맞다고 봅니다.
네.